안녕하세요. 국립생태원 생태해설사 손미현입니다. 오늘은 열대우림 식물들의 생존 전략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코리움 내의 열대관은 열대우림처럼 습도가 80% 이하, 온도는 28도에서 35도를 유지하며 매우 덥고 습한 곳입니다. 열대우림에서 첫 번째로 만나볼 식물은요, 천장에서 주렁주렁 내려와 있는 모습을 만나보게 돼요. 이 식물은 치수스라는 덩굴 식물인데요. 원래 뿌리는 다 땅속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지요. 맞아요. 원래 원뿌리는요, 땅속에 있고 이 뿌리는 덩굴 식물들이 햇볕을 통해 광합성을 하기 위해서 계속 이동을 하다 보니 원뿌리에서 점점 멀어지게 돼요. 그럼 원뿌리에서 물을 얻기가 점점 힘들겠지요. 그래서 공기 중에서 중간중간에 이렇게 빨대 역할을 하는 뿌리를 만들게 돼요. 이렇게 공기 중에서 숨을 쉬면서 물을 빨아먹는 뿌리를 기근이라고 합니다. 기근은 공기기 뿌리 근을 써서 공기 중에서 물을 빨아먹고 숨을 쉬며 살아있는 뿌리를 얘기를 하게 되는데요. 가장 어린 뿌리가 분홍색이에요. 초록색은 엄마 아빠, 갈색은 할머니 할아버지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우리나라처럼 사계절이 뚜렷한 곳에서는 이 기근을 보기가 어렵겠죠. 추운 겨울에 물을 갖고 있는 뿌리는 얼어 죽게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처럼 주렁주렁 공기 중에 내려와 있는 기근은 열대우림에서 살고 있는 식물들의 대표적인 생존 전략이에요. 이번 시간에는 공기 중에서 숨을 쉬며 물을 빨아먹는 뿌리인 기근을 만나봤는데요. 국립생태원 열대관에서는 기근뿐 아니라 열대우림의 다양한 모습들을 직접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국립생태원에서 만나요.